오, 죄송합니다. 저 아직 이 게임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저를 모르겠어요. 게임을 많이 하면 이게 문제야. 상위 호환되는 게임을 계속 비교하게 돼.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막 이런, 이런 느낌 들고 삼 부작이고 나발이고 그걸 얘기하는 게
ソルジャー候補をスカウトする んでしょ？
それは仕事のごく一部で。
아니잖아 지금. <laughs> 자꾸 막 게임 편 들 거예요?
脅迫、拉致、最低 だよね。
게임 제작자 지금 내 방송 안 보고 있는데 눈앞에 있는 내 얘기 안 듣고 게임 편 들 거야 자꾸?
最初の 質問 に戻ろう。あ んたとあのタークス の関係は？
뭐 리메이크는 이십 퍼센트만 구현했다고 하는데 나는 이것도 이해가 안 돼. 원작을 해야 다 알 수 있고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돼.
この辺りは。
어, 저는 아직은 이 세계관이나 이, 이 솔저라는 캐릭터가 잘 모르겠어. 뭔가 뭘 십 년 기다려서 끝까지 해봐.
慎重に。
아, 아까, 아, 야, 잠깐만. 아, 아까부터 너 말, 말 마음에 안 든다? 왜? 이 불만을, 게임에 불만을 가졌어. 내가 게임을 샀어. 게임을 사서 했어. 불만이 있어서 말을 했어. 근데 아까부터 계속 틱틱대잖아. 아까부터 게임, 게임 변호하다가 내가 이런 불만 가지는 게 이상해?
안 해, 나 무효.
야, 일로 와요.
몰라, 자기네들끼리 하고 안, 안 해. 그거 하지 마, 이씨.
아, 그걸 왜 그걸 발로 차고 그래요?
하잖아.
아, 이거 참 새 신발을.